지금 아니 아울 멀록밖에 생각 안 나. 옆집 형님의 부모님이 강릉 사시다가 대피해야 돼서 대피하는 김에 이사를 하신 거야. <laughs> 아이씨, 이 무슨 운명의 장난. 거짓말 같죠? 녹음해놨어. 내가 괜히 이제 또 이거 짐 옮기다가 나중에 또 딴소리 나올까봐 제가 녹음을 했었거든요. 아까 전에. 내가 오늘 방송에서 거기다가 <laughs> 기부를 하려고 했는데 제 피해자가 내 눈앞에 있는 거야. 아니, 이거는 내가 거기다 대고 저 이제 자야 되니까 이 다음 짐부터는 따로 하세요, 이렇게 말을 못 하는 거야. 할 말이 없어. 알겠다고. 그거 아니었으면 애초에 이사를 안 왔을 거니까. 너무 미안하고 진짜 너무 고맙고 진짜 막 그런다고 하면서 막 나를 보면서 뒷걸음질 치면서 나가 애초에. 아유 진짜 너무 미안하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내가 어떻게 들을 말이 없어 이러면서 이제 나가. 이제 이사 뒷정리해야 되니까. 조금 이따 아주머니 다시 와. 바로 와. 그때는 나한테 이제 공식적인 허가를 받았거든. 이제 10시 한 40분 언저리였거든요. 그 별건 아니고 이거 줄 테니까 이걸로 내가 퉁치려는 게 아니고 난 이거 줘도 너무 미안한데 좋은 호텔이라도 들어가서 한숨 자고 오라고. 지금 못 잔 것 같은 게 내가 그때 눈이 존나 빨갰거든요. 아씨, 돈이 문제야 내가. 그래서 하는데 어라? 10만 원이네? 나 한 5만원 3만원 정도 주는 줄 알았는데 두 장이길래 대실비 딱 줬겠구나. 아 근데 또 그걸 또 받기가 좀 그런 거야. 왜냐면은 받는 게 맞는데 그때 또 마음이 뭔가 또 착해졌어. 내가 아, 됐다고. 그리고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버렸어. 내가 8시에 깨서 9시쯤에 와갖고 가서 빨리 자고 오라고 이랬으면은 내가 그때 그냥 바로 가서 잤어요. 어차피 이거 돈도 아깝고 물론 남의 돈이지만 좀 더 있을 테니까 빨리만 끝내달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알겠대. 지나가는 아저씨 중에 한 분이, 그러니까 한 7, 8명 정도 계셨는데 나랑 그 사장님의 얘기하는 걸 지나다니면서 듣잖아. 지나가면서 약간 나 들으라고 혼잣말하는 거 뭔지 알죠? 이거 안 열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죠. 한 명이. 다른 이삿짐 센터 사장님들은 이거는 저 여기 이사 오시는 분이 실수한 거라고 막 나한테 막 알려줘. 이거는 무조건 돈 받아야 된다고. 아 저 이미 돈 안 받겠다 그랬다고 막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안 받으면 안 된다고. 이건 무조건 받아. 내가 다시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놓을 테니까 돈 받으라고 막 그러는 거야. 알겠다고 하고 있다가 사장님이 와서 10만 원을 주길래 내가 거기서 잠깐만, 위기일수록 기회로 만드는 것도 사람의 역량이거든요. 나 10만 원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니까. 사장님이 아 이거는 진짜 받아야 돼. 나 진짜 자기 놓고 간다고 놓고 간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진짜 괜찮다고. 저 진짜 괜찮은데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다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부탁도 들어줄 테니까 이걸 받아달래. 내가 너무 미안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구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예? 일단 제가 어차피 이사 갈 거다. 어? 이사 가냐고 막 그러는 거야. 그분한테 희소식이지. 왜냐면 새벽에 존나 그렇게 떠든 이사 간다니까. 아, 저 더 좋은 데로 이사 가려고 이제 그러고 있다 막 그러니까, 아 그러냐 하면서, 근데 못 가고 있다 그랬어. 왜 못 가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전세금을 못 받고 있다, 사장님도 말씀 드리려고 그랬는데 조심하셔야 된다 막 그랬지. 그러니까 뭐? 전세금을 안 준대요? 막 이러면서 계약이 끝났는데? 언제 끝났는데? 그래서 내가 3월 31일 날 끝나서 한 달 전에 나간다고 말했는데 법적으로 다 얘기했는데도 저기 안 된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요 그분이 내 편을 안 들 수가 없는 상황이야. 애초에 나한테 민폐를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은 내 편 안 들었어 분명히. 왜냐면 밤마다 피해를 봤다고 생각했으니까 나한테 그렇게 아까 전에 꼽을 줬잖아. 어머님들이요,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공감 능력이요, 이 우리 젊은 세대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 문을 열어서 아, 네 빨리 장롱 하나 옮기세요 라고 한 순간 저는 그분의 아들이 되었어요. 막 하더니 갑자기 사장님이 내가 들어온 지는 좀 됐거든요? 여기 노래방도 있잖아. 나가려고 그랬더니 보증금을 못 준다 그래서 못 나가고 장사를 계속 하고 있다. 이거 여기 집주인이 고수법을 쓰더라고 막 하면서 이제 막 완벽하게 내 편 자료까지 모집을 해주는 거지. 세입자를 일단 딱 들여오면은 보증금을 이제 안 돌려주는 방식으로 세입자들을 계속 묶어놓는 거야. 고소까지 갈 그런 경우는 많이 없고, 고소까지 가면 그때 돌려주면 되고 막 이러니까 이게 아주 상습범이었구나. 나중에 열이 받는 거야. 내가 그것도 녹음을 다 해놨어. 이거 아주 그냥 개 아주 그냥. 그래서 제가 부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두 개 있다. 그래서 헉, 말만 하라고. 뭐 어떻게 해주면 될까? 막 그래. 이미 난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 아들 얘기해보거라. 어차피 제가 이거 전세금을 못 받더라도 이제 전세대출을 제가 받을 거거든요. 전세대출을 좀 세게 받는 한이 있어도 난 나가고 싶어 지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지금 5월 말이나 6월 달쯤에 나갈 거야. 아니, 보증을 써달라고 어떻게 말해. 아이씨. 5월 말까지만 소음 문제를 좀만 참아달라. 참아달라니까? 내가 아까 문제 된다고는 얘기했는데 그 막 엄청 막 못 들어줄 정도는 아니었다고. 자면은 들리지도 않는다고. <laughs> 막 no problem. 솔직히 굴한데 난 이제 이 소음에 대한 면제권을 10만원 주고 산 거야. 근데 여기서요 10만원의 이득만 더 취하면 안 돼. 이자도 받아야 돼. 그래서 한 가지 더 부탁이 있다. 뭐냐? 물어봐. 진짜 죄송한, 이거 좀 약간 제가 실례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건물주한테 저랑 못 살겠다고 한마디만 해달라고. <laughs> 내가 그랬어. 그러면 이건 옆집도 좋은 거야. 솔직히 말하면 묘수풀이. 내가 하스스톤 잘 하지도 않. 저는 하스스톤은요 우리 돌크리트 분들한테 배웠던 건 이거밖에 없어. 3턴에 한 번씩 밧줄 끝까지 태우고 카드 내라는 거랑 2턴에 한 번씩 빗땅태 한 번씩 해주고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잘 배웠죠. <laughs> 묘수풀이로 해갖고 내가 그 얘기 하고 있으니까 아버님도 오셔갖고 옆에서 이제 들으면서 아버님은 소음 문제를 아예 몰랐어요. 아유, 그거 계약서상으로 그렇게 돼 있으면은 떠들어도 되는 게 맞지.
말하면서 막 얘기해. 그러니까 아빠도 생겼어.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2의 아버지가 오늘 생겼었어요. 아무튼 그래갖고 늦게 온 아버님은 몰라. 내가 전세금을 못 받았다. 그러니까 왜? 왜 못 산다고 해달래? 본인 비하를 해달라는 거잖아 결국에는. 우리 어머님이 아이고 내 말 좀 들어봐. 여기 집주인이 우리 내가 그때도 얘기했잖아. 근데 아버님은 금시초문이야. 뭐? <laughs> 어머님은 아유 들어봐. 내가 그때 얘기했었을 거야. 아유 나이가 들어갖고 우리 남편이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여기 밑에 노래방이 보증금을 못 받아갖고 장사를 계속하고 있다고. 우리 여기 착한 총각이 지금 그 상황이라니까. 우리가 이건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줘야 되니까. 아버님이 이때다 싶어갖고 야! 내가 보증금 최대한 받을 수 있을 만큼으로 모든 노력을 다하겠대. <laughs> 아주 그냥 리얼이야. 본인도 강릉 여기서 살면서도 부동산 이런 거 이거 잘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 어디 계약이 끝났는데 보증금을 안 준다 소리를 하냐고 그러면서 저기 우리 집에 제가 저 과일 먹고 싶어서 저기 일주일 전에 사고 남았던 딸기가 하나 썩어 그 딸기나무 아래에서 도원결의 쨍그랑 딱 하고서 딸원결의 딱 하고서 아 걱정하지 말라고. 딸원거리 기원거리로 가죠. 딸기인데 어감이 안 좋네요. <laughs> 이제 아침에 이렇게 있다가 이제 그때 한 11시쯤 됐어요. 이제 컴퓨터를 켜서 대출 상담 받아야 돼서 이제 은행에다가 제 지출한 거 증빙을 해야, 왜냐면 제가 지금 재산이 없기 때문에 재산으로는 이제 그 대출을 못 받고 이제 내가 썼던 돈으로, 전산상으로는 내가 지금 백수거든. 사업자 등록을 한 지가 얼마 안 됐고 내가 기부금만 지출로 포함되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는데 은행 상담원이랑 얘기를 하는데 은행 상담원이 나를 이해를 못 하더라고. 그럼 작년에 지출 얼마나 했냐? 그래서 내가 내 개인적으로 기부한 것만 2,400만 원이야. 일단 2천만 원 쓰고 시작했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대출이 안 될 리가 없대 이 정도면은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근데 기부금은 지출에 증빙이 안 된대요. 그래서 내가 왜요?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갔고 그게 내 돈이 이제 아닌데 그 은행에서는 기부금을 지출로 인정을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작년에 썼던 신용카드랑 체크카드 내역을 보내야 된대요. 작년에 것만 된대. 또 그런 게 어딨냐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요? <laughs> 그래, 아 맞아, 그렇지. 이제 막 이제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 기부금으로 이제 세탁하는 경우가 있어. 내가 <laughs> 아니, 세탁할 줄도 모르는데 진짜 X네. 아무튼 그런 좀 이제 악용하는 사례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돈을 그렇게 안 쓴 것 같은 거야. 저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다른 데서 돈을 구해보시던지 그래야 된다고. 꼭 거기를 들어가야 된다면. 아니면 제가 이제 변방으로 이사를 가거나 이제 그렇게 해야 돼. 근데 난 이제 이사 가고 싶은 데가 있고 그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제 앞으로의 계획들이 다 돼요. 그래갖고 잠깐만, 제가 <laughs> 방송에서 빅맥 이벤트로 한 달에 200만 원씩 썼었어. 방송 한참 성장할 때 너무 방송 성장하는 게 신나갖고 내가 방송에다가 돈을 존나 썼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거는 지출 증빙이 돼요. 왜냐면 내가 빅맥을 산 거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되나? 제가 뭐라 그랬냐면 초반에 내가 쪽팔려갖고 작년에 해외 나가 있었던 시간이 있어갖고 내가 돈을 조금 썼다 그랬어. 이 신용카드 내역서를 발급을 받으면요, 그 내역이 간략하게 나오는데 카카오 주식 땡땡땡땡 막 이렇게 있어. <laughs> 그게 씨 내가 몇백만 원이야.
막 이러니까 이제 은행원이 내가 내역서를 오늘 보냈거든요. 나중에 이제 전화를 한 건데, 어휴, 카카오톡에다가 돈을 많이 쓰셨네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쓰냐고. 아, 제가 밥을 다 그걸로 먹어요. <laughs> 막 상세 내역까지 나왔으면은 진짜 이해 안 될. 막 빅맥을 하루에 막 50개씩 사. <laughs> 아니, 뜬금없게 다행히도 기프티콘 샀던 돈 때문에 대출이 또 돼. <laughs> 저는 이제 전세 대출을 받아서 2억 원을 갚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그대로 박아놓고 그거에 대한 이자만 낸 다음에 나중에 그거 전세금 빠지면 그대로 다시 은행에다 주면 돼. 나는 일단 대출만 되면 되거든. 그 다음에 이제 대출하고 나서 방송 나 솔직히 말하다가 지금 여기 씹어갖고 <laughs> 여기 빨갛죠. 자꾸 얘기하는데 피맛이 나네. 아이씨. 이제 신용카드 하면서 이제 은행이랑도 전화하고 부동산이랑도 전화했는데 원래 더 싼 집이 있었는데 거기 그 집이 벌써 나갔대요. 거기가 제일 괜찮았거든요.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했었어야 돼갖고 오늘이 됐었어야 됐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나갔대. 그래갖고 부동산 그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내일 무조건 내가 가서 한 번 더 보고서 계약 무조건 하든지 할 테니까 이제 대출 되는 거 알았으니까 막 그런 얘기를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랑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톡이 옵니다. 여진이한테. 겐톡 그렇게 많이 하는데 여진이한테 갑자기 겐톡이 오더니. <clears throat>